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착한요리사티비 장산호랑이 이세엽입니다. 팔월 십팔일, 팔월 십팔일 날이 되면은 생각이 나는 게 하나 있습니다. 역사적으로 볼 때 휴전선에서 북한군이 그 미군들과 남측 군사들한테 만행을 저지른, 도끼 만행을 저지른 그런 날이기도 하죠. 자, 그런 거를 잊으면 안 되고 꼭 기억을 해주고 자기 자식들한테 휴전선에서 오늘 팔월 십팔일 날 이런 일이 있었던 걸 세심히 이야기를 해 주십시오, 여러분. 자, 너무 안보의식이 흐릿해지는 것 같습니다. 새삼 이번 기회에 안보를 중시 여기면서 자주국방, 국방을 튼튼하게 여겨야 되겠습니다. 그러면 천이십구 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와 함께 꿈의 호수, 현실의 호수를 가지고 제가 반자동을 지난 월요일 방송할 때 이미 다 로또 공을 발행을 했는데 오늘은 종합편으로서 더 이상 구매를 안 했습니다. 하도 뭐 별 신통치 않게 자꾸 뭐 이렇게 오천 원도 안 받고 이래서 가지고 이번 주는 자, 자숙한다는 그런 마음으로서 수요일도 자, 좋은 댓글도 오지 않고 이래서 그냥 월요일 때 공개를 안 한 반자동 구매를 공개를 하고, 자, 통틀어서 총정리하는 기본에서 앞에 영상에서 매매를 수동 도매, 반자동 도매와 오늘 도매를 여섯 장을 다 보여드리는 거로서 해서 천이십구 회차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죠. 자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여러분 천이십구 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 동행 꿈의 호수 일 번, 사 번, 십 번, 십구, 이십사 번, 현실의 호수 삼, 이, 육 번, 십육 번, 사공, 사삼, 예비수로 삼, 삼, 오, 삼 일인데 예비수 삼공인가 저보고 물어보는 댓글이 날라왔습니다. 오늘 그래서 삼십일 번 확실합니다. 좌회전 우회전 없이 고마 직진으로 꼭 농협에 갈 수 있도록 이번 주 천이십구 회차 한번 기대해 보시죠, 여러분. 그러면 제가 반자동 미등을 두 매와 앞전에 방송한 네 매를 같이 종합적으로 총정리하는 마음으로서 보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동시에 반자동을 같이 그 비춰드리겠습니다. 단디 보십시오. 자, 사, 십일, 십이, 십구, 이사, 사삼, 일, 칠, 공팔, 공구, 이사, 삼이, 이사, 일공, 이사, 사일, 사이, 사, 십 번, 십오, 이공, 이삼, 이칠, 일, 일공, 삼사, 삼육, 삼팔, 사사. 아, 번호 좋네요.
육칠일공 일사이이사 일사이이 삼칠삼구 사사 이 번 십 번 십구 번 이십사 번 이십육 번 삼십오 번 일사 육 십오 삼이 삼육 삼 십 십구 이일 삼칠 사이. 자, 계란처럼 꽉 가득 담아가지고 로또 일 등을 걸릴 수 있도록 기원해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종합적으로 제가 밀은 복권을 총 공개하겠습니다. 자, 월요일날 제가 영상으로 작업한 내용입니다. 내용을 한 번 더 복습한다고 한 번 더 보입시다. 자, 자, 한 카트씩 가겠습니다. 자, 이거 잠깐 조금 삐뚤어졌나, 마음이 삐뚤어졌나, 왜 이래 삐뚤어졌을까? 자, 됐습니다. 자, 정리정돈이 잘 된 것 같습니다. 아, 오화열이 안 맞군요. 여러분, 모아 모아서, 자, 감사의 마음을 가득 담아 편지봉투에 엮고 토요일을 정말 기대해 보겠습니다. 이번 주는 아주 작게 뭐 복권도 더 구입할 여력도 없고 해서 <laughs> 이번에는 여섯 장만 했습니다. 다음 주에는 좋은 데가 오면은 좀 계속적으로 한 열 장 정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번 주는 제가 특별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조용히 천이십구 회차는 그냥 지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자, 날씨가 팔월 일일부터 어제 십육 일까지는 상당히 십칠 일까지는 무더웠는데 참 가을이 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자, 밀면집에서부터 가을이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점심때 좀 붐비는데 점심때 바짝 하다가 싹, 자, 매출이 한 이십 퍼센트 빠지군요. 지금부터 계속 내려갑니다. 한 오십 퍼센트로 줄다가 쭉 갑니다. 자, 쭉 가면서 칼국수, 물총조개, 콩나물국밥, 만두백반 이런 거로 해서 내년 삼월달에 잘 견뎌내야 됩니다. 자, 올해는 너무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자, 팔월달 다 안 지나갔지만은 상당히 세 배 성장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추석 때 연휴 때 거제도로 여행을 잡아놨습니다. 한 이박 삼 일로 여행을 지금 가족들, 사위, 며느리, <laughs> 뭐 아들, 딸 다 데리고 저한테 레시피를 배워가지고 거제도에서 성업을 하고 있는 그분께서 초청을 해주셔서 칠천도에 있는 펜션에서 부킹하기로 했습니다. 와, 벌써 기다려지는군요. 지금 안주 추석까지가 한 이십 일 정도 남았는 것 같습니다. 이십 일 정도 남았는데 그동안 마무리 잘하고 여름을 잘 보내고 팔월 한가위에 풍성하게 명절을 잘 쉬고 또 가을을 맞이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일요일날 아침에 후기방송을 꼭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